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지양 기자입니다.
2017년 출시 이후 지금까지 누적 매출 1조 원을 돌파한 애터미의 대표 화장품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해외에서 가성비 크림으로 입소문이 나며 K-뷰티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앱솔루트 셀렉티브 인기에 힘입어 애터미는 지난해 아모레퍼시픽과 LG생활건강 등 국내 대기업들에 이어 국내 화장품 생산액 기준 랭킹 4위를 달성했습니다. 또한 지난해 국내 화장품 수출국 상위 10개국 가운데 9개국에서 애터미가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시장 조사기관 유로모니터 결과 지난해 국내 일반 스킨케어 브랜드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인기의 비결은 뛰어난 기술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특히 화장품 업계 최초로 특허청 특허 기술상 세종대왕상 등 쿼드러플 크라운을 달성했습니다.
앱솔루트 기술은 피부에 효과적인 효능 성분을 피부 친화적인 구조로 1차 capsulation을 하고요. 여기 피부 세포에 targeting하는 기술을 2차로 capsulation한 기술입니다. 그래서 종래에 좋은 성분들을 다량 안정화했던 기술에서 선택적인 성분들을 효과적으로 전달함으로써 피부 개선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최신의 기술이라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1초에 한 개씩 팔린다는 애터미 칫솔에 이어 치약도 1초에 하나씩 판매되는 애터미의 글로벌 히트 상품입니다. 특히 애터미 치약은 의약외품 수출액 1위를 기록하며 해외에서 큰 인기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지난해 의약외품 수출 실적 1위 품목은 애터미 치약으로 895만 2천 달러, 약 117억 원의 수출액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และอีกตัวหนึ่งก็คือ Oral Care ค่ะ เป็นชุดที่ดูแลปัญหาช่องปากค่ะ หลายคนที่ใช้สินค้าโทมี่ก็จะรู้สึกประทับใจค่ะ แล้วก็อยากจะใช้ซ้ำค่ะ บางคนถึงกับขั้นบอกว่า feel in love with Atomy product ค่ะ
전 세계가 한국 화장품에 주목하는 가운데 애터미가 K-뷰티 돌풍의 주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이지안입니다.
다음은 리더 환영사 시간인데요. 애터미의 자랑스러운 성공하신 리더분들을 대표하여 윤은주 크라운 마스터님께서 환영사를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애터미를 통해 축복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크라운 마스터 윤은주입니다. 와, 여러분들 정말 많이 오셨네요. 여러분 올여름 너무 무더우셨죠? 네, 그 무더위를 이기시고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정말 오늘 이곳이 여러분들에게는 큰 행운의 선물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15년 전에요. 가정에서 살림만 하고 또 자녀 양육하면서 신앙생활만 하는 그런 평범한 가정주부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지인으로부터 애터미 6종 화장품을 선물로 받게 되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영양크림 하나에 4, 50만 원대 제품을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여자분들 어때요? 화장품 쉽게 바꾸시나요? 그쵸. 저도 마찬가지로 화장품을 바꾸는 것에 꺼려하면서 사용하지 않고 그냥 놔뒀더니 저희 남편이 옆에서 이제 그걸 보다 못해서 간곡하게 부탁을 하더라고요. 아니, 주신 분이 그렇게 1, 2주만 써봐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그렇게 놔두냐고 해서 제가 마지못해서 손과 팔에 발라봤습니다. 그랬는데